아이고, 다 있었네. 아우, 이뻐라. 노랑아. 아이고, 이뻐. 올라가, 올라가. 노랑아. 아우, 착해라. 노랑아? 노랑이. 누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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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지마. 떨어져. 누지마. 아우, 이뻐라, 노랑이. 아우, 이뻐. 노랑아. 아우, 착해라. 올라와 있었어? 어, 아줌마가 줄게. 머리 치워야지. 머리 치워봐. 아우, 이뻐라, 노랑이. 먹어. 콩이 저기서 기다리는 거 봐. 환장하겠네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먹어. 괜찮아. 얼른 와, 먹어. 먹어. 콩아, 콩아, 콩이. 사료나 먹지 뭐 하러 왔어? 응? 뭐 하러 왔어? 얼른 가. 배 안 고파? 얼른 와, 빨리 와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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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앞질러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. 얼른 가, 빨리. 가, 얼른. 가. 가, 얼른. 어. 아줌마 저기 갔다 올게. 보리 밥터 갔다 올게. 어. 거기 있어, 거기 있어, 거기 있어. 오지 마.